Oh my god, 너 때문에 내가 그저 멍하니 있었어. 울고만 있어. Oh no, oh my oh my oh my god, oh my oh my oh my god. 정말 넌 그대로 날 떠날 건가 봐. Oh my oh my oh my god, oh my oh my oh my god. 아무 말 없이 멀어지는 너. Oh my oh my oh my god.
SBS 생방송 인기가요.
<laughs>
네, 오늘의 순위 소개는 좀 더 섹시해진 수지와
네.
원래 섹시한 페이가 함께합니다.
네, 섹시한 페이씨.
어, 예.
허쉬로 컴백하자마자 일 위 후보에 올랐어요.
네.
기분이 어떠세요?
네. 어, 정말, 정말 감사하고요.
네.
저희가 인기가요에서 꼭 일 등 하고 싶어요.
예, 그러길 바라겠습니다. 자, 수지 씨는
네.
네.
일 위를 한다면 뭐 공약 없으세요?
네, 저희 missA가 만약에 일 위를 하게 된다면 다음번 인기가요에서 네 멤버 모두
예. 예?
네.
윙크를 한번 날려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꼭 일 위 하셔가지고 잉크를 꼭 쏴주세요. 그럼 십 위부터 사 위까지 순위
네.
네.
좀 소개해주세요.
네, 십 위 아이유의 분홍신, 구 위 진의 너만 없다, 팔 위 샤이니의 Everybody.
네.
칠 위 브라운 아이드 소울의 Always Be There, 육 위 케이윌의 촌스럽게 왜 이래, 오 위 박지훈의 미스터리, 사 위 산이의 어디서 잤어가 차지했습니다.
네, 다음 무대도 이어서 소개해주세요.
네, 소름 돋는 가창력의 디바 유성은.
그리고 파워풀한 군무의 슈퍼루키 N-Sonic의 무대가 바로바로 이어집니다. Music music start!
스타트!
I want your healing. I want your healing. Ooh. 모두 다 똑같아 너무 기대했나 봐. 세상에 믿을 사람 하나 없어. I want your healing. Oh, 넌 안 그럴 것 같은 feeling. 잃어버린 날 찾아줘. 뜨겁게 뜨겁게 변하게. 놀라지 마. 차갑게 얼어붙은 맘에 fire. 그렇게 식어버린 가슴에 fire too. Oh yeah. 느낌이 좀 더 필요해. 난 준비는 되어 있어. Healing. 왠지 너는 조금 달라 보여. 예감이 맞을 거야 틀림없어. 눈빛만 봐도 다 알 수 있어. 한 번에 알았어. 잃어버린 날 찾아줘. 뜨겁게 뜨겁게 변하게. 놀라지 마. 차갑게 얼어붙은 Fire 그렇게 식어버린 가슴에 fire too. Oh yeah. 느낌이 좀 더 필요해. 난 준비는 되어 있어. 정답은 너무나 뻔했어. 너 때문에 난 조금 달라졌어. Yeah, 느낌 있는 느낌이 필요해. 뜨겁게 뜨겁게 편하게 차갑게 얼어붙은 맘에 fire 그렇게 식어버린 가슴에 fire too. Oh yeah. 느낌이 좀 더 필요해. 난 준비는 되어 있어. I want your healing. I want your healing. I want your healing. I want your healing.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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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. 느낌이 좀 더 필요해. 난 준비는 되어 있어.
Yeah, this goes out to my fans, all my ladies and gentlemen. This is N-Sonic. Now work this out, don't stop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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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. 이런 이제 난 감이 와 앞만 보고 가. 이제 완전 난장판이야. 못하던 시작도 안 했어. Never. 이런 말은 네가 아닌 세상 앞에서 가서 그런 말은 입에 넣지도 마. 매너대로 난 움직여. Now you know what's up. 날 진짜라 말은 안 해. 진짜 결과로 보여줄 테니까 진짜.